도윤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친구네 집에 놀러가는 중이야. 그치? <laughs> 기대되지? 엄마도 엄청 기대돼. 오늘 만나러 간 지인분은 원래 저희 구독자예요. 그래서 저희한테 감사하게도 사진도 이쁘게 찍어주셨고 같은 나이대 아기를 키우고 취향도 비슷하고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같이 아싸인 사람들한테 손을 내밀어줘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제가 근데 좀 만나면 만날수록 낯가리는 스타일이라 <laughs> 조금 어려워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조금만 버티시면 같이 친해질 수 있어요.
아싸. <laughs> 가지.
잡수도 지금 무서워.
응, 자리 잡았어.
당연히 아실 거야.
알죠.
아,
서우 여보세요 해. 여보세요. 서우 여보세요 잘하는데? 자, 서우 여보세요 해보자. 서우 여보세요 잘하잖아.
저희는 2020년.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아이고 잘하네.
<laughs>
머리 핀한 거 부러워?
도윤이 요거 하자.
머리카락도 없어가지고.
웃죠. 아이고 귀여워.
1호 아파트
아이고 잘 어울리네.
<laughs>
<laughs> 네.
아이고 잘 어울리네.
출퇴근 시켜주면서 막 항상
아이 이뻐.
둘이 쳐다보는 표정 좀 봐.
음악 들으면 리듬 타잖아.
우리 잡수도 드디어 넓은 데로 나왔어.
엄마, 서는 엄마. 서우 이쁘다 해줘. 서우 이쁘다. 도윤이 이쁘다 해줘. 도윤이 이쁘다. 이쁘다. 아이, 도윤이 이쁘다. 도윤이 이쁘다. 도윤이 이쁘다 해줘. 도윤이 이쁘다. <laughs> 엄마 아빠 안 찾는데요?
아, 간식이 엄청 많아요. 잘 먹겠습니다.
서우도 저거.
아내가 카페에서 맥북 노트북을 열어놓고 영상 편집을 하고 싶다고 스타벅스 50% 할인되는 카드가 있어서 겸사겸사해서 가고 있어요.
아빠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어? 엄마 옆에서 컴퓨터 조금만 할게. 알았지?
엄마는 저기서 앉아서 영상 편집을 하고 있어요. 도윤이는 아빠랑 놀고 있자. 도윤이 치즈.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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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도윤 만세! 만세! 도윤이 만세! 만세!
도윤이도 분유라떼 한잔하고 있네요. 자세가 왜 이러는 거지? 나는 이렇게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 도윤이가 저렇게 혼자 저기서 사부작 사부작 놀 때가 왜 이렇게 행복하지 요즘? <laughs> 저기 책꽂이에다가 자기가 좋아하는 거 숨겨놓고 다시 꺼내가지고 보고 그거를 계속해 요즘. <laughs> 잘 놀고 있네.